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달 말이죠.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구속영장이 기각되니까 뭐 그 후에 여론조사 뭐 이런 데서 보면 상당히 호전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구속 리스크를 피했다, 수사 리스크를 피했다, 음, 이렇게 이제 우리가 평론을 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곧바로 재판 리스크가 있습니다. 당장 오늘 이 일이죠. 육 일, 며칠 뒤에 이재명 대표 대장동 배임 문제하고 성남FC 문제와 관련한 본재판이 있습니다. 이게 원래 구월 십오일에 열리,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단식을 하면서 재판이 연기가 돼서 시월 육일에 첫 재판이 열린다. 그러니까 구속 리스크 피하니까, 수사 리스크 피하니까 곧바로 재판 리스크가 닥친다. 근데 문제는 재판 리스크가 이재명 대표한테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시월 육일에 대장동 배임 플러스, 플러스 성남FC 문제 재판, 본재판이 시작이 되죠. 그런데 문제는 사실은 이 대장동 사건 재판부가요, 이 사건의 특성상 주 이 회 재판 정도를 해야 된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건 생각해야 된다. 근데 그 당시에 그 이재명 대표 변호인들이 아, 주 이 회 재판은 무리다 그러면서 반대를 했습니다. 근데 아직 결론이 안 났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번 시월 육일 재판에서 어떤 식으로든 결론을 내리려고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주 이 회가 됐든 주 일 회가 됐든 여하튼 이재명 대표는 앞으로 계속해서 대장동 배임과 성남FC 문제 제삼자 뇌물죄죠. 재판을 받아야 된다. 근데 이렇게 받으면 이거 굉장히 바쁜데 그 중간중간 이 주에 한 번씩 또 선거법 위반 재판을 받아야 됩니다. 당장 이번 육 일에 대장동 배임 플러스 성남FC 제삼자 뇌물죄 재판 받아야 되죠. 다음 주 금요일 십삼 일에는 선거법 위반에 관한 입니다. 이거는 이제 김문기 씨를 알았느냐 몰랐느냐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백현동 용도 변경 문제와 관련해서 박근혜 정부의 국토부가 위협을 해서 라고 하는 두 가지 부분에 관한 재판을 받아야 된다. 자, 이렇게 대장동과 성남FC 문제와 관련한 그 불구속 기소가 원래 삼월 이십이일에 있었습니다. 이월 말에 일 차 체포동의안이 국회에서 부결되면서 검찰이 뭐 약간의 보완 수사를 통해서 삼월 이십이일에 불구속 기소를 했는데, 원래 구월 십오일에 본재판이 열리기로 했었다고 그랬죠. 그동안에는 쭉 공판 준비기일만 열었습니다. 아마 뭐 대략 이런 기준으로 따지면 시월 중에 음, 아마 백현동 이번에 그 구속영장이 기각된 백현동 배임 문제하고 쌍방울 대북송금 문제와 관련한 불구속 기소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뭐 빠르면 뭐 한 이번 주나 다음 주쯤에 있고요. 아니면 시월 중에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되면 이것도 또 재판이 시작돼야 되죠. 이 재판은 언제쯤 시작될까? 뭐 그거야 판사에 달려 있습니다만은 공판 준비기일을 몇 번을 더 하느냐 이런 거 달려 있는데, 문제는 이 지난번 대장동 배임과 그 성남FC 그 경우에 견주어 보면 이거는 대략 내년 총선 어간에 아마 본재판이 시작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면요. 자, 그러면 대장동 재판이 주 이 회 열리는 따라서 물론 판가름이 나지만 앞으로 그 이 백현동 배임 문제하고 그 다음에 쌍방울 대북송금 문제에 대한 본재판이 시작되기 전에 앞으로 한 육, 대략 한 육 개월 동안에는 한 주는 뭐 한 두 번 정도, 또 한 주는 세 번 정도, 그러니까 대장동 재판이 주 이 회 열린다면 세 번 정도 그 서초동 법원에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되고요. 뭐 대장동 재판이 주 일 회 열린다면 아마 그 한 주는 뭐 주 일 회, 한 주는 주 이 회 이 정도로 서초동에 왔다 갔다 해야 된다. 그 이 상황에서 과연 이재명 대표가 제대로 된 총선을 지휘할 수가 있을까? 뭐 이런 이제 그 아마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뿐만 아니고 내년 총선 그 전에 또는 그 후에, 사실 그건 지금 단언할 수가 없습니다. 선거법 재판 일 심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거든요. 그 최종 확정 선고가는 뭐 나오지 않을 것이 명백하지만 일 심 선고는 내년 총선 전에 나올 가능성도 없지 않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이 또한 이재명 대표의 리스크다. 왜냐하면 이 선거법 재판에서 만약에 백만 원 이상이 나오면 이재명 대표는 의원직을 잃고요. 그 다음에 당에서 국고지원금으로 받았던 사백삼십사억을 토해내야 됩니다. 이거 뭐 보통 리스크가 아닙니다. 물론 이재명 대표가 나름대로 그의 여러 가지 대처하는 전략을 세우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게임 양상이라고 했죠. 어, 사법부에서 재판 지연에 대해서 어떤 식의 대책을 내놓느냐 하는 문제하고 직접적으로 관련이 돼 있지만, 여하튼 이 게임에도 대처해야 되는 게 이재명 대표의 또, 음, 저 전략입니다. 이 전략을 어떻게 구사하느냐에 따라서 내년 총선 때 이재명 재판 리스크가 극대화되느냐 그렇지 않느냐. 왜냐하면 선거법 위반 재판과 관련해서 물론 일 심에서 백만 원 이하 선고가 나온다면 뭐 의미 없는 얘기가 되겠지만, 그 백만 원 이상 선고가 나온다면 거의 이, 이 또한 핵폭탄급이다. 이재명 대표 본인이 의원직을 잃고 향후 몇 년간 뭐 저 선거에 출마 못한다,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물론 그게 확정될 경우 그렇다는 거죠. 요새는 뭐 선거법 재판이 일 심에서 그 어느 정도 선고가 나오면 이, 삼 심에서 이 심에서 별로 바뀌지 않는 경우도 대단히 많더라고요. 더군다나 이 사안은 거짓말, 허위사실 유포 아닙니까? 허위사실 유포에 관한 요즘의 그 판결 결과를 보면 그 상당히 엄중하게 다루고 있다. 어, 이런 것도 이재명 대표한테 불리한 위기 요소 중에 하나다. 이렇게 우리가 충분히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제 백현동 배임 문제, 이번에 구속영장이 기각된 백현동 배임 문제하고 쌍방울 대북송금 문제에 대한 본재판이 내년 총선 즈음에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이재명 대표 측에서는 아니 그 지금 당무 때문에 또는 선거를 지휘해야 되기 때문에 재판에 제대로 출석할 수가 없다, 이런 식의 논리는 적어도 재판에는 먹히지 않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를 재판부가 어떻게 받아주느냐, 예를 들어서 총선에 임박했으니까 재판을 뭐, 뭐 한 한두 달 정도, 음? 건너뛰겠다, 그렇게 받아주느냐 아니냐, 여기에 따라서 결판이 날 거고요. 이재명 대표는 결국은 이 본인의 그 지금 본인이 받아야 하는 재판을 지연시키는 전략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이 지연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는 문제는 결국 재판부가 이걸 받아주느냐 받아주지 않느냐, 지금 현재 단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김명수 체제가 끝났죠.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후임 체제가 들어서든 들어서지 않든, 저는 뭐 아마 후임 체제가 들어서지 못하도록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이 막을 것이다, 이렇게 제가 예상을 했는데, 그거는 뭐 조금 더 봐야 되겠죠. 우선 당장 시월 육일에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자 그 국회 표결이 있습니다. 이 표결에서 과연 비명계가 또 이 표결을 제대로 해줄 것이냐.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쪽은 아마 부결을 시키려고 할 텐데, 이거를 비명계가 제대로 해줄 것이냐 해주지 않을 것이냐에 따라서 결판이 날 수도 있죠. 체포동의안 표결하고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이제 어떻게 구성이 되느냐에 따라서 이재명 대표 본인은 여하튼 왜 그 정상적인 운영, 이걸 막으려고 할 것이다 라는 정도까지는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균용 체제가 들어서지 않더라도, 이균용 체제가 만약에 부결이 되면, 그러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후임 대법원장 후보자를 또 지명을 할 거거든요. 그럼 그 사람도 또 부결시키느냐? 부결시킬 경우에 여론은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사법부의 일종의 업무 마비, 이런 걸 이재명 대표가 자기의 개인적인 이익, 재판 리스크 때문에 그걸 그 유도하고 있는 것 아니냐 하는 비판이 집중될 거거든요. 그걸 또 어떻게 극복하느냐는 문제도 이재명 대표한테는 변수입니다. 부담이 되죠. 정치적 부담이 됩니다. 한 번 정도는 모르지만 연이어서 사법부의 구성을 방해한다. 이게 이 정치적 도 없었던 일입니다. 대법원장 후보자를 국회에서 부결시킨 경우는 한 번 있었습니다. 한 번 있었는데 과거에 그 노태우 정부 때 정기승 대법원장 후보자가 국회에서 부결된 적이 한 번 있었죠. 자, 그런데 지금 연이어서 부결된 적은 우리 헌정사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떤 생각을 가질 것이냐. 더군다나 이게 뭐 그냥 아, 이 후보자가 결격 사유가 많다, 이 차원에서 부결됐다기보다는 이재명 대표가 본인의 재판 리스크를 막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부결시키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여론은 이재명 대표한테 굉장히 불리하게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것이 상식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로서는 구속영장 기각으로 숨 좀 돌리나 싶었는데 곧바로 지금 재판 리스크가 닥치고 있다. 음, 이렇게 보는 것이 맞고요. 자, 그런데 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재판 리스크. 이거는 재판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으면 또 생길 문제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수사에서는 뭐 이런저런 그 검찰의 수사 결론이 나오면 그걸 가지고 뭐 조작이다, 검찰의 조작이다, 이런 게 어느 정도 먹힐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재판에서 자, 선거법 재판 법정 증언 나오죠. 그 다음에 그 대장동 배임과 성남에프씨와 관련한 수많은 증인들이 이제 나와서 법정에서 증언할 거라고요. 이거는 검찰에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어떻게 자백하는가 하고는 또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 국민들이 느끼기에 법정 증언의 신뢰도는 검찰에서 자백하는 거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그 이게 공개 재판이니까 관련해서 법정 증언에서 자, 이재명 대표가 대장동에 어떻게 어떻게 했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해서 언론에 보도된다. 육 개월 동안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이 리스크 이재명 대표가 다 떠나야 되는 거죠. 결코 간단한 일이 아니고, 만약에 그 전에 그 백현동 배임 문제나 아니면 쌍방울 대북송금 이번에 이제 곧 그 불구속 기소하게 될 이 본재판도 열리게 된다면 여기 그 예를 들어서 그 유창훈 영장전담 판사도 인정한 부분 위증교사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법정에서 그 위증을 했던 그 사람 김병량 전 성남시장 수행비서의 증언도 나오고, 또 이재명 대표 본인의 육성, 위증을 자꾸 요구하는 그 육성도 나올 것이고, 이런 것들이 이재명 대표 또는 민주당의 선거를 앞두고 대단히 불리하게 전개가 되겠죠. 이런 부분도 리스크. 그러니까 지금 아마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은 이번 구속영장 기각으로 이제 우리가 검찰과의 싸움에서 승리했다, 아마 이런 그 승리감에 도취해 있을 텐데, 그 승리감 이거를 누리기도 전에 곧바로 이번 주 금요일부터 또다시 이제 재판 리스크의 국면으로 들어간다. 이거는 이제부터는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재판 지연 전략으로 맞서야 되는데, 그 재판 지연 전략이 그렇게 간단한 것만은 아니다 라는 관점. 그 다음에 재판이 계속 진행되면 법정 증언이 계속 나오길, 나올 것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정치적 부담 또한 만만치 않다. 산 넘어 산이다, 이재명 대표한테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재명 대표 구속 위기를 피했지만 앞으로 또 하나의 재판 리스크, 더 큰 재판 리스크가 기다리고 있다, 이런 말씀을 요약해서 드립니다. 고맙습니다.